최근 너무나도 사건이 터지고 있는 통일교, 그들이 목숨을 걸고 진행하려고 하는 숙원 사업이 있습니다. 바로 한일 해저 터널입니다. 이에 대해 무엇이 문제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 해저 터널의 건설은 한국의 입장에선 막아야만 하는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를 진행하게 된다면 우리 한국의 성장 가능성을 우리 대한민국의 손으로 무너뜨리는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통일교와 건설을 찬성하는 사람들이 주장하는 건설 찬성의 이유는 한일 관계 개선, 낮은 가격으로 일본으로 여행을 갈 수 있는 기회, 낮은 물류 수송 비용 등의 이유를 대고 있습니다. 해저 터널에 대해 기본 지식이 없는 일반인들은 그런가 하고 생각하고 하면 좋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모두 잘못된 주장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현재 유라시아 대륙의 시작점에 위치한 나라입니다. 그렇기에 유라시아 대륙에서 미주로 환적되는 상품의 환적, 거점 역할을 해 수많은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이는 3조 이상의 부가가치를 지니는 것으로 수출 경제에 의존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입장에서 이는 놓치기 힘든 성장 가능성이 보장되는 미래 산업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만약 한일 해저 터널이 건설되게 된다면 이 미래 산업은 고스란히 일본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유라시아 대륙의 시작점이 일본으로 넘어가게 되고 대한민국은 중간 정착지라는 위치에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만약 해저 터널이 건설된다면 이는 환적 물량의 감소와 함께 수익 및 고용 감소로 이어지게 되어 한국 경제가 순식간에 바닥으로 떨어질 것입니다.